안녕하세요. 벼농사와 연농사를 짓고 있는 담을연 평화랜드농원 신현희입니다. 팔월 이십삼일 골뿌리만 가을 김장 무인데요. 오늘이 구월 육일 이 주차 돼 갑니다. 이 주차 돼 가는데 이제 열무로 뽑아 먹을 수도 있게 컸습니다. 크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. 이제는 솎아내고 무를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솎는 방법은, 가을 무 솎는 방법은 무 크기를, 그것은 무를 얼만큼 키우느냐에 따라 틀려집니다. 무를 좀 크게 키우고 싶다면 간격을 좀 넓게 주시고, 무가 좀 작은 것을 원한다면 뽑아내는 것을 좀 달게 뽑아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무를 어떻게 키우고 싶냐에 따라 저희는 이곳을 솎아내고 추석에 먹게 키워보려 합니다. 저장 무는 이렇게 뚜개 드문드문 심은 것으로 남겨 놓았다 저장해 먹을 거고요. 이것은 난 상태 그대로일 것이고, 이것은 조금 솎아본 곳입니다. 이렇게 보시고 뽑아주시면 됩니다. 이걸 전체 다 뽑지 마시고 좀 남겨 놓았다 나중에 더 솎아주시면 됩니다. 이런 방식으로요. 이렇게 남겨 놓았다 요 사이 것을 나중에 또 뽑아 먹으면 됩니다. 가을 김장무 솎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담을연 평화랜드 농원이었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